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데이터베이스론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자, 이거는 transaction 스케줄에 대한 설명으로 어, 여기서 문제에서 요구한 조건은 옳지 않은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두 transaction 수행 전 x는 이십이랬어요. x는 얼마? 이십 이상의 양수이고 y는 오십 이상의 양수이다 그랬어요. 중요한 거는 x는 이십. 자, 맞죠? 네, y는 얼마다? 오십이다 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거예요. 자, 일 번 사이클을 포함한 스케줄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사이클이 있나 없나 여부는 어떻게 체크해요? 자, 첫 번째 사이클. 사이클 여부는 우리가 read에서 write 가는 거 어떻게 해요? read에서 write 가는 거. 그 다음에 write에서 read 가는 거. write에서 write 가는 거. 방향을 우리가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봐. X에서 write write, write에서 read 갈 수 있다며. write에서 read 갔죠? 음. 여기서 갔고, 어, 그러니까 갔죠? 네, 조금만 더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할게요. 갔죠? write에서 read 또 가죠. 아이고, write에서 read 갔단 말이야? 그럼 또 write에서 read예요. 뭔 말이냐? 보시면은 티원이라는 스케줄이 있으면은 티투로 우리가 갔어요. 요 빨간색 부분, 요거, 요거 보시면은 요 부분에 따르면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갔어. 그 다음에 티투에서 티원으로 이렇게 가죠. 네, 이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 우리가 사이클이 형성됐다고 하는 거죠. 어, 사이클이 있다. 사이클이 있으면 뭐다? 아, 사이클 따라서 사이클이 있다는 거는 지금 사이클이 있죠? 사이클이 있으니까 결국 얘는 뭐다? 우리가 아, 직렬 가능 스케줄이다 아니다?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닙니다. 자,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닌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뭐야? 직렬 스케줄로 표현할 수 없다는 거죠. 음. 그러면 이따 이 번 보세요. 이 번. 이 번에 보면은 여러분이 확실히 이해될 수 있는데 이 번. 이 번이 결국 뭐냐? Two phase locking으로 구현할 수 있다. 안 돼. Two phase locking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알다시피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two phase locking time step 안 돼요. 이런 거 안 돼. Two phase locking 뭐예요? Lock을 할 때 locking만 하거나 unlock만 하거나 하는 거잖아요. 음. 여러분들 이거 솔 조금 더 보면은 two phase locking lock을 하면은 다른 연산이 접근을 못 하는 거죠. Unlock을 쫙 하죠. 그러니까 locking 규약이 있는데 이거 여러분 보셔야 돼요. 네 가지가 있는데 총 locking 규약이라 해가지고 Transaction이 read나 write 연산 전 반드시 lock을 먼저 해야 된다. 음. 어, 제가 이거 문제를 오늘 한 두 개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문제를 여러 개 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조금 이론에 대해서 굉장히 그냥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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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어, 몇몇 분들이 조금 설명을 이론 좀 해달라 하셔가지고 제가 문제는 몇 개 못 다루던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locking 규약을 볼게요. Locking 규약. Locking 규약을 보시면은 어, 우리가 read나 맞죠? 어, 또는 write 전 뭐 한다? 반, 전 반드시 뭐 한다? Lock 연산을 locking을 해야 된다. Locking을 해야 된다. Lock 연산을 해야 된다. 연산을 뭐다? 먼저 수행을 해야 된다. 이게 첫 번째죠. 어. 첫 번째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건 locking 규약이에요. 이미 lock이 된 거는 다시 lock이 안 돼요. 재lock이 안 된다. 그래서 어, lock, lock을 했죠? Lock은 어, 다시 안 된다. 중복해서 안 된다 말이죠. 다시 중복. Lock은 어, 중복이 안 된다. 이게 에, 보시고 그다음 세 번째. 이게 네 개잖아요. Locking 규약 네 개니까 어떻게 했어요? 문제 나오겠죠, 이제. 예. 그러니까 lock을 했으면, 그러니까 lock을 했으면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Unlock을 반드시 수행해야 된다. 그래서 lock을 다시 할 수도 없고 lock을 했으면 반드시 unlock을 해야 되고. 음. 그 다음에 네 번째, locking을 맞죠? Lock이 아닌 경우 아닌데 그래서 unlock을 수행할 수 없다. 아, 수행 안 된다. 이 말은 결국 뭐냐? 반드시 lock을 한 다음에 unlock을 해라 이 말이에요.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조금 겹치긴 한데 좀 어감은 다르긴 해요. Lock을 하면 unlock을 해라. Lock이 아닌데 unlock을 수행하지 말라. 비슷한 얘기 하지만 어, 그렇습니다. 이게 two phase locking 규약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일단 일 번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내가 어, 이 번까지 설명을 좀 드렸는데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조금 조금 보세요. 네, 사이클이 형성된다. 사이클이 형성되면 얘는 뭐다? 충돌이구나. 얘는 충돌이구나. 충돌 발생했구나. 충돌이 발생하면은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 다음에 삼 번하고 사 번은 그냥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자, 삼 번하고 사 번 볼게요. 음, 이거 좀 지울게요. 음. 삼, 요거 저, 저, 저 부분 지울게요. 음. 자, 삼 번은 뭐냐? 음, 어, 두, 그러니까 수행 전과 수행 완료 후 X와 Y 계좌 잔액을 합 값은 같다. 음, 계산해보면 돼요. 처음에 우리가 read X 했을 때 얼마예요? 이십이죠. 잘 안 보이네. 음. 처음에 우리가 읽었을 때 여기 이십이요. 맞죠? 문제에서 했잖아. 처음에 우리가 이십이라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칠십이 되겠죠. 그럼 칠십이 되면 write X라고 해서 그 commit에서 commit랑 비슷한 개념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칠십이 이제 transaction 일에 X는 이제 칠십이 이제 fix가 됐구나. 만약에 음, 이 부분이 없으면은 뭐예요?
그냥 x는 이십이에요. 음, 근데 write를 했기 때문에 칠십 되는 거고. 그 다음 y는 우리 오십이랬죠? 처음에 오십이라 했으니까 오십. 오십하고 그 다음에 칠십이 되고요. 어, 칠십 되고 똑같이 칠십 됩니다. 그 다음에 이 y라고 하는 건 어디서 읽어요? 여기 있는 y에서 읽어오는 거죠? 여기 있는 거에서 읽어옵니다. 그러면은 칠십이고 칠십에서 오십을 빼니까 이십이 되고 이십이 여기 이렇게 우리가 commit해서 적혀지겠죠. 어, 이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read x합니다. x는 어디 있는 거예요? transaction 우리가 y에 여기, 여기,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죠. 어, 여기서 가지고 오는 거다. 가지고 오니까 우리가 칠십이죠. 칠십에서 이십 빼니까 오십이죠. 어, 오십이 여기 적혀있다. 맞죠? 음. 그래서 삼 번에 대한 우리가 어, 풀이를 해보면은 쉬워요. 삼 번은. 그냥 시험에서는 그냥 직, 이게 문제 쉽게 나와서 그렇지 어, 시험이 어렵게 나오면은 X, Y, Z 이렇게 세 개 나올 수 있어요. 일단 삼 번. 어, 수행 전에, 그러니까 전, 수행 전에 X와 Y의 합은 얼마야? 이십 플러스 오십이죠. 오십이니까 칠십이었고 수행이 후에, 다시 말해서 거친 후에도 얼마가 되겠어요? X가 오십이고 Y가 이십이죠. 음. 그래서 똑같이 칠십이 되겠다. 여기 있잖아요. 보시면은 여기 보면 X는 오십이고 Y는 이십이고 음, 똑같다. 어, 이거 계산 실수하지 마시고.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는 뭐 크게 의미가 없는데 뭔 말이냐? 그 두 transaction 수행 완료 후 X 계좌 잔액이 만약에 X가 백팔십이래요. 백팔십이면 어 X가 그러니까 뭐야, 두 음, 수행 전 X 계좌는 백오십다. 그러니까 음, 이건 후고 어, X의 전 전은 백오십이다 이 말했어요. 자, 이거는 지금 삼 번을 하면은 사 번에 알 수 있는 거야. 왜냐면은 봐봐. 처음에 X가 이십이었죠. 처음에 처음에 어 처음이라나 전이라고 합시다. 음. 예, X가 처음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십이었고 Y가 오십이었어요. 다 하고 나니까 X가 얼마였어요? 오십이 됐죠. 그럼 X는 삼십이 는 거야. 어, 그럼 여기 보시면은 결국 여기 여기의 관계도 보시면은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삼십이 X가 늘었잖아. 삼십이 지금 삼십이 지금 증가한 거죠. 음. 자, 삼십이 플러스 된 거니까 아, 삼 번을 풀면 사 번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럼 선생, 선생님 봅시다. 선생님 여러분 보세요. 그러니까 y는 어떻게 됐어요? Y. Y 같은 경우는 원래 원래 y는 오십이었고 끝나고 나니까 이십이 됐으니까 y는 삼십이 줄겠죠. 문제에서 나온다면은 문제에서 y에 대해서 만약에 나왔다 하면은 y가 y는 만약에 해서 우리가 만약에 후- y가 백팔십이었다. 다 하니까 y가 백팔십이었다면은 그러니까 y의 처음에는 얼마겠어요? 그러면은 y는 지금 삼십이 줄었으니까 이백십이 되겠지. 이백십. 맞죠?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알겠죠? 음. 그러니까 x는 삼십이 지금 어떻게 해요? 이 연산을 거치면서 늘었고 y 같은 경우는 삼십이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삼십이 된 거다. 여러분 이해되죠? 어, 어 그렇다. 그러니까 봐. x가 삼십 늘고 y가 삼십 주니까 결국 transaction 어 우리가 수행한 후에 이 결과를 보시면은 어떻게 해요? 결국 칠십, 칠십 그래서 칠십, 칠십으로 동일한 결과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여기서 제가 조금 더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음, 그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닌 경우, 이 아닌 경우 시험에 제일 잘하는 거예요. 직렬 가능 스케줄을 찾으시오. 사이클이 형성되지 않아야겠죠, 일단. 만약에 그리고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닌 경우 뭐가 안 되냐? 어, 그 locking과 timestamp를 어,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직렬 가능 스케줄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뭐예요? locking을 하고 timestamp를 하는 거예요. 음, 우리는 최대한 우리가 직렬 가능 스케줄을 만들고 싶어. 근데 이거는 지금 직렬 가능 스케줄이 아니다 라는 거를 어, 꼭 알아주시고 어, 그 제가 이거 설명드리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locking 기법과 교착 상태, 교착 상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착 음, 교착 상태 하면은 우리가 네 가지가 있죠. 상호 배제, 점유화 대기, 비선정, 환경 대기. 이게 교착 상태 어, 네 가지 필요 충분 조건이 있고 교착 상태가 발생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래서 교착 상태 예방하는 어, 솔루션으로 우리가 뭐가 있어요? locking이 있고 어, transaction scheduling, 뭐 요구 거절법, timestamp가 있고 timestamp에는 어, owned wait, wait die 두 개가 있고 거기서 우리가 우선권을 부여하는 거에 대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나가면은 이 locking에 대해서 보시면은 exclusive locking이 있고, 네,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다음에 음, 꼼꼼하게 한번 음, 리뷰하실 때 어, 한 번 더 보시면 됩니다. 한 문제 한 문제 할 때마다 여러분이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음, 요 문제 푸는 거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다. 알겠죠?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은 쉬우니까 요거까지만 하고 자, 다음에 또 제가 강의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 자, 연관 규칙이 최근에는 잘 안 나왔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왔어요. 왜 나왔을까? 아, 예, 제가 예상하건대 이 빅데이터 분석 기사가 요즘 조금 이게 좀 부상하고 있어가지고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문제 풀이를 할게요. 자, 문제를 보시면요.
에, 연관규칙의 종류로서 하나의 이제 장바구니 분석이 있습니다. 장바구니 분석 보시면은 자, 이백 개의 transaction에 통해서 중요한 건 뭐냐? 음, 요 저번 옛날에도 한번 나왔는데 뭐 하고 싶으냐? 기저귀를 사면은 맥주도 사느냐? 요런 지지도와 신뢰도를 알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럼 쉽습니다. 자, 지지도. 지지도 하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지도 하면은 전체의 경우에서 보면 됩니다. 지지도 전체의 경우 전체에서 어 전체에서 보는 거예요. 조건이 일어날 확률이니까 그럼 지지도다. 그 전체 할게요. 이백 개죠? 이백 개니까 여기서 어, 기저귀를 사면 맥주를 사는 거. 그러니까 뭐예요? 이백 분의 여기 있는 거, 어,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 요, 요거 하면 되죠? 요거. 음, 이백 분의 어, 이십이다. 맞나요? 어, 이백 분의 이십. 따라서 얘는 얼마였어요? 지지도는 우리가 그냥, 아, 얘는 십 퍼센트겠구나. 문제에서 어, 퍼센트를 했거든요. 어, 퍼센트였기 때문에 십 퍼센트다. 자, 첫 번째 했고요. 두 번째, 뭐 지지도 말고 우리가 뭐다? 자, 신뢰도 봅시다. 신뢰도. 자, 신뢰도 하면은 전체가 아니라 조건부 확률. 얘는 조건부 확률. 자, 조건부 확률인데 얘는 어떻게 되냐? 기저귀를 어, 자, 봅시다. 기저귀를 산 사람들 중에서 맥주를 산 사람이죠. 기저귀를 산 사람이니까 사십이죠. 여기. 예, 여기 있네요. 사십. 맞나요? 어. 기저귀를 산 사람 중에서 맥주를 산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사십 분의 사십 분의 얼마 되겠어요? 맥주를 산 사람이니까 동시에 산 사람. 그래서 이 두 개씩 이용한 거죠. 그러니까 사십 분의 이십. 그러니까 얘는 얼마다? 신뢰도는 오십 퍼센트가 되겠다. 답은 일 번입니다. 뭐 지지도, 신뢰도. 음. 쉽죠? 근데 제가 이걸 어, 풀이하기 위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크게 한 건 아니고 제가 뭘 했어요? 아까 빅데이터 맞죠? 빅데이터. 자, 봅시다. 자, 사실 연관 규칙은 뭐 우리가 쉽게 뭐 a priori 알고리즘 해서 어, 선형적인 어, 모델입니다. 음. 인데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은 어, 시험에서 자, 여러분 이게 음, 보세요. 정확도라는 거 보세요. 정확도. 정확도하고 정밀도하고 이런 개념에 대해서 조금만 볼게요. 정확도 하면은 영어로도 봐야 돼. accuracy예요. accuracy. 왜냐하면은 정밀도라고 하는 거 여러분은 헷갈릴 수 있어요. 정밀도는 precision이에요. precision. 자, 정확도는 전체의 경우에서 진짜로 일어나는 거야. 어, 음, 자, 이거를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몇 개만 할게요. 우리가 어, 티피하고 T 어, 음, 이거를 저번에 한번 설명, 이론 강의 때 한번 제가 설명 아직 안 드렸나 보다. 음, 이거는 어, 다음에 한번 제가 설명드리는데, 자, 보세요. 빅데이터 분석해서 나온 게 이제 정확도라는 게 있어요. 정확도. 자, 일단 개념만 그냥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보세요. 정확도. 그러니까 전체에서 양성이면 양성, 음성이면 음성. 그래서 negative면 negative, positive면 positive 맞춘 그 확률을 구한 거야. 그래서 정확도는 식이 어떻게 되냐? 자, 정확도는 식이 대충 자, TP 그 다음에 FN 그 다음에 FP TN 분의 우리가 TP FP F 아 TP 어, 티엔이죠. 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티피라고 하는 것은 현재도 positive, 앞으로도 positive. 그러니까 앞 미래에도 어 positive, 다시 미래에도 positive 같은데 현재도 positive. 티엔은 현 미래도 negative고 어, 실제로도 negative다 이겁니다. 자, 요거 보시고 오류율이랑 해서 error rate에서 오류율, 그럼 일 마이너스 정확도, 정확도를 빼면 된다. 자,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거 봐주세요. 그러니까 당장 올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내년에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요즘 좀 핫한 이슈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다음 정밀도. 정밀도 하면은 제가 말해서 영어로 precision. 어, 양성인 것 중 실제도 양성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얘는 양성인 거, 그러니까 실제로도, 그러니까 TP, FP 맞나요? 음, 그 다음에 또 TP. 정밀도는 예측값이어서, 자, 예측값이 양성이라 했어요. 다시 말해서 요, 요거죠? 요거 보면 돼요. 예측값이 양성. 예측값이 양성인데 실제도 양성인 게 뭐가 돼서 얘다 이 말이지. 음. 하나만 더 볼게요. 아, 하나만 아니라 몇 개만 더 볼게요. 민감도 볼게요. 민감도. 자, 민감도 하면은 당연히 sensitivity가 되죠. 자, 재현율. 민감도 또는 재현율. 참 긍정률이라고 하는데, 자, 얘는 봅시다. 자, 식을 일단 보세요. 음. 자, 봅시다. 음. 어, TP, FN, 티피예요. 다시 말해서 어, 민감도는 실제로 positive인데 예측한 값도 양성인 거. 그러니까 양성 중 맞춘 양성인 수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무조건 외우셔야 되는데, 에, 민감도는 자, 실제 값이 중요한 거. 정밀도는 예측값, 민감도는 실제 값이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실제값 중요해요. 실제로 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positive고 근데 그러니까 민감도 실제로도 positive냐 이 말이지. 그러니까 에프엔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에프엔은 예측값은 negative인데 실제는 positive인 거예요. 어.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음, 요거 하고 특이도까지 한번 볼게요. 특이도. 특이도는 이제 specificity라고 하는데 아, 그냥 보세요. 실제로 민감도가 중요해요. 그러면 어, TN, FP 그 다음에 티엔이다. 어, 이거를 왜 특이도를 알려드렸냐면은 이게 거짓 긍정률, 다시 말해서 어, 거짓 긍정률을 구할 때 이거를 써요. 거짓 긍정률은 어떻게 하냐? 일 마이너스 특이도거든요. 어, 일 마이너스 특이도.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혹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조금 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 당장은 아, 잠깐만요. 가능성 있는데 여러분이 조금 내가 설명을 나중에 드릴 텐데 음, 그때 한번 중요하게 다룰 건데 그때 잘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이런 게 있다는 거 봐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어디? 뭐 네이버나 구글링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또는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좀 제가 길게 설명을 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칠 번 문제 어, transaction scheduling 보면서 병행 제어를 꼭 한 번 더 remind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